여긴 어디?
오비얀 비치입니다.
오비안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이판 바다예요.
근데 여기는 환상이야.
우리가 제일 좋아했던 포인트.
네, 진짜.
입구예요, 입구. 효가 신났잖아, 여기다가.
나갈 때만 신나.
여기서부터 깊어지기 시작하는
이제 들어가는.
여기가 나가는 골목에 산호들이 되게 많고 너무 수심이 얕아가지고 다쳐요. 그러니까 잘 찾아 나가셔야 돼요.
이 부부 동반. 처음이야. 이거 유일하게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아, 진짜?
유일하게 둘이 같이 들어있는 장면이 이거 하나야. 깃발, 노는인간 깃발 촬영.
우리 그거 노는인간 영상 찍을 때
아, 근데 이때는 좀 잘못 찍었어.
나 지금 가고 있는데. 나 지금, 나 소라한테 까이는 줄 알고.
뭐지?
<laughs> 소라한테 채이는 줄 알고.
지나갔어. 지나갔어.
이거 괜찮아.
이건 잘 찍었어.
이거.
아, 이거는.
이게 대박이야. 소라 진짜 여유 있어. 깃발 피는 거 봐. 봤어?
아, 근데 내가 이때는 손이 딸려서 먼저 갔어.
이때 소라가 먼저 딸렸어.
아니요, 버렸네.
너 버리고.
깃발 버렸네.
아, 이것 때문에 찍었다. 효가 뒤집어서 놀고 있잖아.
이런 장면은 흔치 않아.
대박인 거지.
이거 되게 희귀한 장면이야.
흔치 않은 장면, 희귀 장면, 희귀 장면.
나 스쿠버 구경하다가.
이렇게 view가 좋을 수가. 엄청 뭔가 멀리까지 보이는?
이런 파란색이 어딨어.
진짜 여기 너무 좋아.
나는 그동안 우리가 사이판 가기 전에 사이판 <laughs>
얘 여기서 이쁜 척했어 방금. 죽여버리려다 말았다.
꽃받침.
꺼버리지 그랬어, 영상을.
아, 근데 안
꽃받침했어, 꽃받침.
<laughs>
올라가. 내가 여기 딱 맞나 봐.
아니, 사이판 영상 우리가 가기 전에 많이 찾아봤을 때도 바다색이 이래서 나는 다 색감 조정하거나 필터 씌운 줄 알았거든.
아,
나중에 후보정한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그냥 이런 거야.
물속에서 카메라 뺏었어.
이미 다 됐네. 왜 저러고 올라가는 거지?
귀여운 척 한 건 줄 알았지?
왜 이렇게 이렇게.
죽여버리려다가. <laughs> 죽여버리려다 참았지, 솔직히 얘기해봐.
<laughs> 아, 왜 저러지? <laughs> 저 사람이?
넌 꽃받침 하셨거든요?
<laughs> 그게 아니라 이렇게 갈라 그래서. <laughs> 꽃받침 아니라.
어?
근데 여기 진짜 깊지? 여기부터 이제 15m 막 계속 넘는 데서 놀았어, 우리가.
여기 10m, 10몇 미터 되지 않았어?
어느 순간부터.
근데 나도 깊이가 그렇게 깊은데도 불구하고 좋더라고.
여기 벨트 차셨잖아. 근데 진짜 벨트랑 너무 똑같지 않아?
어디서 사나요? 실리콘 벨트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나 사고 싶어.
네.
깡이 진짜.
어디 가니?
우와.
어디가? 아, 여기 가자고.
저기로 가자 이랬잖아.
아, 우리 진짜 여기 너무 굴이랑 이런데 너무 예뻤어. 색감도 그렇고.
구경하는 맛이 너무
아, 중간중간에 물고기도 숨어 있잖아.
해리 안녕.
아, 우리 남편 잘하네.
<laughs> 잘하네.
잘 들어가네.
잘 들어가.
이거 너무 좋아서 그냥 풀로 들어간 거야.
오, 이거 좋아.
잘 내려가네. 여기 꽤 깊었구나.
되게, 여기 되게 깊었어.
한참 내려가네.
언니가 여기서 쉬고 있었잖아.
이때 너 안 돌아왔었잖아.
어, 어.
이때 엄청 우리가 깊이 갔어.
또, 역시 또 하리가 나 없으니까 잘 놀았구나. <laughs> 내가 알았네, 이제.
이거 너무 잘 찍지 않았어? 이 색깔이?
야, 완전 잘, 거북이 같다, 야.
응.
잘 찍었다.
알이 너무 잘 나왔어.
내가 오빠 많이, 많이 찍어줬어.
나 이거 너무 좋아, 이 영상.
와.
잘 찍었어.
와. 이거 진짜 잘 찍었지.
대박.
너무 맑아 보여.
너무, 그리고 색감이 햇빛부터 해가지고.
찍었어. 이 배경이 너무 이뻐.
음.
아무것도 없는 이 배경이.
아, 진짜. 너무 평온하네.
네가 같이 움직이고 있잖아, 이렇게.
어, 진짜 평온하네.
아, 이거 되게 잘 찍었다.
이게 풀 영상으로.
진짜 잘 찍었어.
어.
풀 영상. 와, 이거 풀로 너무 좋다.
그래, 지상에 있을 땐 끄댕 사진이 거의 없잖아. 물속에다가도 좀 찍어줘야겠다.
이 물속에서 찍는 게 되게 재밌어.
음.
사람도 쟤 따라 내려가는 거다.
어. 이 바닥이 모래가 있는 부분이 되게 깊은 데야.
야, 진짜 오래 내려간다.
네, 엄청 깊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이면 이게 시야가 뭐 얼마야.
이게 시야가 한 20m 되는 거지.
뭔 소리?
안 밀려, 안 밀려.
뭔 소리야?
이퀄 소리.
이퀄 소리가 이렇게 크게 난다고?
오. 나 이 영상도 좋다. 엄청, 엄청 뭔가 쭉 내려와서 오래 있었어.
야, 되게 오래 있었네.
이때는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얼마나 했는지 계산도 안 해.
어.
그냥 <laughs> 있는 거야.
Contraction 오면 올라가면 되지 뭐.
아, 나 이 영상 너무 좋아해.
어, 이거 잘 찍었어.
밝아서.
여기 너무 좋아.
일단 바닥에 구조물이랑 붙어서 찍는 게 되게 예쁜 것 같아.
붙어서 찍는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찍을 거면 붙어 찍고 아니면은 없이 찍고.
그리고 얘가 잘 꿈틀이 같잖아.
<laughs> 지렁이.
지렁이라고 해야 되나? 뭐야 이게?
꿈틀이.
뱀이라고 해야 꿈틀, 꿈틀, <laughs> 꿈틀.
참, 꿈틀, 꿈틀. 꿈틀.
그래. 그리고 저렇게 바닥에 붙어가지고 계속 꿈틀거리니까.
여기서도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했어. 왜냐면 여기가 엄청 좁았잖아.
이게 굴곡도 이렇게 코너도 있고
음.
응.
재밌었어.
좁고 또 여기 재밌어.
아이고, 잘 돌아다니네.
이거 같이 내가 찍고 반대에서 오는 거야.
아, 뒤에. 아,
되게 좁았는데 이거 피해가는 맛이 또, 엄청 재밌어요.
아, 진짜?
줄만 있으면 타.
줄은 타줘야 맛이죠.
공중에 있는 것도 한번 타봐 다음에.
아, 공중은 힘든데 물속에 있는 줄은 굉장히 기분이 좋아.
아, 근데 저거 잡고 가면 편하긴 하더라.
진짜 편해.
그리고 여기가 나갈 때 물살이 워낙 셌잖아. 저거 없이는 못 나가니까.
맞아. 이제 끝났냐?
끝났냐? <laughs>
끝났냐?
<laughs> 끝났나요?
엔딩을 합시다.
아, 네.
잘
끝났습니다.
잘 봤습니다.
봤습니다.
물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사이판 바다는 나쁜 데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물을 좋아하는 사람은 와이프가 없는 세상이 좋은 거지.
그쵸.
물을 좋아하는 사람은 물공포증이 있는 와이프가 없는 세상이 좋은 거지.
그렇게 되나?
끝내자.
네, 네. 이렇게 사이판 <laughs> 진정하고 이렇게 사이판 리뷰를 끝냈고요.
저 새끼 안 되겠어. <laughs>
또 사이판 가고 싶네요. 언젠가 또 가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이상 노는인간 리뷰였습니다.
그렇죠. 안녕.
<laughs> 안녕.